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핀입니다. 오늘은 스티님이랑 함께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이게 제목은 헤르메데스란가 뭐라나. 어쨌든 그러면 갈게요. 저기요.
네?
잘할 자신 있어요?
몰라.
<laughs> 그냥 가죠.
가자.
표지판 읽고 오세요. 아니, 뭐하러 자요? 어차피 깨면 거기서 자면 되지.
그럴라나. 탈출맵을 안 해봐서. 퀴.
아, 놓아 진짜.
뭐지? 퀴, 퀴. 물음표, 물음표. 아.
아이고, 뭔가, 아! 좀비들. Hi?
저쪽에서 비명소리가 들린다.
아, 아. Hi, 좀비.
잠시만요. 제가 읽을게요. 비켜봐요.
아, 아, 아.
제 대표가 감염됐다.
저기요. Hi. 네.
제 대표가 감염됐다.
아니에요. 저 충전도 해야 돼요. 여기서 하자.
빨리 나가야겠어. 바이러스가 옆에 있다.
드라, 드라티아.
나니 버려자.
빨리 이리 와. 여, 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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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야? 내가 읽을 거야, 씨.
알겠어요. 일단 자죠. 여기서, 아.
아이씨. 잠시만요.
아.
강아지가 저 쫓아오거든요.
저기요, 몬스터 죽이고 가요. 아이, 몬스터 때문에 못 잔대. 아, 나. 저리 가! 저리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내, 아.
<laughs> 저 아니에요. 저기요. 저 아니라고요.
네가 때린 거 맞아.
아, 아, 죄송. 아, 죄송해요. 그럼 죄송해요. 몬스터 끌, 끌까?
죽여.
끌까?
내가, 내가 때릴 거야.
네.
저는, 응, 꺼서.
<laughs> 껐어요.
잘했어. 잘했어.
아, 어차피 데미지 일어나서 피가 안 차.
잘 꺼. 오케이.
저도요. 됐다.
내가 읽을 거야. 넌 가.
네.
넌 기 누구냐? 뭐, 뭐라고 했지? 오타가 있네요? 아니, 저기, 여기 헤르메데스가 떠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점점점. 저, 저기, 흥, 그래. 저, 저기, 여기 고친이에요?
아, 읽지 마요.
뭐가요?
읽지 마요. 그냥 가요.
뭐예요?
아, 아, 아!
이번엔 빠뜨려요?
저기요, 저기요. 하지 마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저기요.
어이구야. 어?
아유, 아, 저 아니에요.
아!
어, 다이아, 다이아가 왜, 왜 캐져?
뭐야?
잠깐만, 다이아가 왜 캐지지? <laughs> 저기요. 어, 이거 뭐지?
저기요? 전 점프맵을 잘했거든요?
<laughs> 저기요. 어, 다이아가 왜 캐지지?
발광석을 일단 부숴다가 했, 합시다.
어?
발광, 어.
네. 저기요, <laughs> 나가지 마세요.
잠시만요. 저 못 볼 걸 본 것 같습니다.
어.
자, 이거는 보지 않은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나, 징징이.
아씨, 잠시만.
나, 저기, 아이, 두칸 점프.
잘못했지. 점프 괜찮지?
네. 저,
헛. 오씨.
오삿?
헛자.
아삿?
헛차.
<laughs>
헛차. 어허.
죽으셨어요?
나 순간, 아, 시프트를 눌렀어.
아니죠?
잠시만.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일단 세이브 해놓고.
시프트 눌렀어. 야! 나 시프트 눌렀다고!
<laughs>
나 시프트 아!
이놈의 시티.
나 shift 눌렀어, shift. 아, 잠시만.
아, 아, 저기요. 거기 그냥 가서 올라가지는데요.
어?
저기요.
어떻게 그냥 가요?
그냥 거기는 앞으로 가기만 하면 돼요.
아씨. 아, 잠시만.
아이, 저 먼저 가고 있을게요.
기다려라. 죽여버린다.
<laughs> 저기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실제에서 죽여버린다. 아!
누구? 아!
아! 뒤통수!
<laughs> 뭐 장통수도 아니고. 나는
아, 요놈 때문에 책상에 머리 박았네?
사인, 사인 칭지점.
아, 짱나. 아, 잠시만! 아, 올라가는데 뒤로 일부러 뺐어!
<laughs> 아니, 뭐, 뭐 이렇게 못하세요?
아니, 점프맵을 하는데 shift가 자꾸 돌린다니까?
아이고, 아이고, 제대로 누르세요.
shift가 계속 돌린다고!
아, 아, 안 돼! 안 돼! 불타! 제발, 제발 살아남기. 아파로 가자. 아파도 가자.
아,
조심, 조심. 지시?
아, 진짜, 이 강아지 진짜, 강아지 진짜 좀 치우세요!
지시? 저기요, 등, 저기요, <laughs> 왜 떠나요?
예? 저 안 떠났는데?
왜, 떠났다 뜨는데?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네.
어, 잠시만, 제 맵에 들어갔어요. 아우! 이 맵 말고 다른 맵 하면 안 됩니까?
왜요?
서버와의 연결이 끊어졌다. 니 통신 차단한 거 아니야?
아닌데요. 두둔.
부붐, 부부, 부부부름, 붐붐, 부부붐.
어, 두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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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진짜로 로, 이거 방송을 찍는 거야?
네, 당연하죠.
어떻게 찍어?
저기요. 저기요, 여러분들. 저를, 저 믿으시죠?
저 참여했다고 뜹니까?
네. 빨리 오세요.
예.
거기 그냥 앞으로 가면 돼. 어, 어, 됐다. 어, 오세요.
핵, 핵. 핵핵인가?
어리나, 어리나.
잠시만요. 일어, 자다가 일어날게요.
아, 저기 계시네.
일어나고.
안 돼! 거의 다 왔다.
호토, 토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야, 강아지 때문에 용암에 빠질 뻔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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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아이고, 저기 계시네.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뭐 하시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이 어디, 음, 이 늙은이한테 반말이야.
구경해야지.
아!
<laughs> 세이브를 하고 오셨나요?
아! 아!
세이브하고 오셨나요?
예, 세이브는 하고 왔습니다.
아, 그러면 다행이네. 안 하고 온 줄 알았어요. <laughs> 아이고, 타시네. 아이고, 네더 전사님.
나는 그냥 앞으로 간다.
아이고, 네더 전사님.
난 그냥 앞으로 간다.
아이고, 네더 전사가 불의 마스터인데, 에휴.
됐다. 근데 불의 마스터인데, 어, 어 세이브.
세이브하세요. 근데, 지금, <laughs>
야, 못 자! 야! 야!
저기요? 이건 에바성이 깊다고 봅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낮이잖아요, 지금 낮.
아, 그니까 에바성이 깊다고 본다고요.
낮, 낮. 왜요?
저 못 자, 아씨.
<laughs> 그 앞에 왔을 때.
괜찮아요. 저기서는 그냥 오면 돼요. 아니, 여긴 헤르메데스 걸린 사람들을 없는데?
맞아요, 저기 쉽죠?
아, 좀비 껐구나. 아.
좀비 다 껐으니까요.
뭐, 이때도 있다고 쳐지. 뭐. 올라가지 마시오. 그냥 가자.
그러면 그냥 올라가.
다음 스테이지를 위해.
아, 설마.
아, 골렘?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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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에이.
아오박을 찾아서 쟤네들을 싹쓸이하고서.
이, 돼지 좀비가 있어.
으악. 뭐 이렇게 요상, 요상하게 가면 됐지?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야, 그냥 가!
야, 평화로움 켜. 너 그래도 탈출맵 하는데.
왜요? 그럴까? 근데 얘네들 칼 들고 있어.
어?
칼 들고 있어. 봐봐, 돼지 좀비 칼 들고 있어. 인챈트. 저기.
하필이면 인챈트 칼이냐?
<laughs> 저기도 있는데? 잠만.
짜증나네.
야, 저기도 있는데?
야, 잠시만.
잠만.
야, 좀비가 왜 있냐? 내 눈깔이 삔 거냐? 아! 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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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야, 따, 따.
저 왔는데요?
가죠.
저 옴. 그냥 가세요.
그냥 가죠. 저기요.
이쪽으로 가세요.
아이고.
뭔지 알겠지?
네.
아씨, 못 자!
<laughs> 근데 이거 뭐, 뭐야. 뭔지 알겠지? 뭐라로? 설마 미로야?
어쩌자는겨? 에이, 설마 이게 미로겠냐?
근데 이거 다 왔, 왔던 거 곳인데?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야, 혹시나 모르니까 시프트 누르고 있음. 설마 이, 이 좀비들 다 죽이란 거 아니야?
아니면은 여기를 점프해가지고 가는 거지.
근데 여기 왜 있어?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헛자!
어, 저기 엔드가 있어.
잠시만! 아!
<laughs> 설마, 설마, 저기 설마.
철블럭 부수고 있어요.
<laughs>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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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기다려요.
아유, 뭐 하세요?
금 가는 거 뭐, 안 보이냐?
네.
기다려. 그럼 곧 있으면 보일 거야.
아예 부시지도 않는데요.
부수고 있잖아.
같이 부셔요. 아니, 왜 빠지셔서. 아이고. 근데 저기 엔드가 보이던데?
무섭다.
저기 엔드가 보여요.
네?
저기 발광석으로 엔드. 이 수상하니?
이 맵 말고 다른 맵 하자.
너무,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이 끝이야? 설마?
헐.
진짜로 씨. 어, 야, 야.
설마.
여기 다른 거 있잖아.
어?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지?
주민들도 있고.
뭔지 알겠지? 뭐란 뜻이지?
개소리야.
여기는 아까 그,
야, 맵 파손이나 하자. 야, 다른 맵 하자, 다른 맵.
그럴까요? 아, 짜증나.
야, 다른 맵 해.
아유, 네. 아이고, 이거, 아이고, 이거 뭐야. 어, 어.
극혐, 극혐 스토리 맵.
혐이네. 이거 극혐이네.
야, 극혐이네, 극혐.
핵극혐이네.
우리가 근데 잘못한 거 아닐까?
아니야. 거기 간 거 맞잖아.
맞긴 한데, 진짜 핵극혐이네. 똑바로 만들었는지 화살표 같은 것도.
어, 대규모.
이쪽으로 가라. 그런 것만 만들어놨어.
어, 대규모 탈출 어드벤처네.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점퍼. 더 점퍼.
또 점프하자, 또 점프.
네.
아씨! 이거 진짜, 진짜, 씨.
아씨.
<laughs> 야, 문 닫자, 뭐야.
조따세.
야, 나. 야, 그래. 그거야.
이거 설마, 설마 크리에이티브? 서바이벌로 바꾸면 돼.
잠깐만 쓸게요. 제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들어가. 그 다음에 문을 닫어. 됐다.
됐다.
어, 드디어 됐다.
에휴. 점프 파일이나 주세요.
예?
저, 아, 이분한테. 디든.
빨리 까시지 못합니까? 그게 최선입니까?
저기요. 이거 제가 비제이거든요?
저도 비제이 멤버입니다.
아, 뭐, 진짜, 말이 안 통하시네.
그럼 싱글로 하시든가.
아니에요.
아니, 싱글로 하면 될 것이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지금 방송 때려쳐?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두둔. 자, 다운받았으니까 이제 들어가기만 합니다.
근데 우리 피브이피는 언제 합니까?
피브이피는 다음 주에 제가 준비를 잘, 제가 준비를 못했어요.
안 합니까? 이 향? 응, 전화 온다. 재현이다. 여보세요? 어. 어, 인서진네 집에서 지금 마크 통신하고 있어.
야, 뭐라 했냐?
야! 너 지금 오고 있냐?
이거 아닌데?
빨리 와! 천이백오 동, 어? 천오백 몇 통, 알지? 어.
들어오세요, 님. 어?
뭐?
점프강화랑 신속 걸렸음.
어, 방송을 우리가 지금 살짝만 하고 있거든.
아. 두둔.
응. 왜?
아, 어떻게 하지? 아.
아, 알았,
덧, 아삿, 아, 아.
어? 응.
다섯, 아.
야, 오늘 탈출맵 할 거지?
어.
탈출맵만 한 게,
잣, 아삿, 다핫. 지금 하고 있잖아, 점프맵.
어.
지금 점프맵 합니다. 아삿?
어쨌든 그냥 오기나 해.
맞아.
안 돼!
알았어, 빨리 와!
아삿! 아삿! 들어오세요, 님.
음, 일 분 삼십 초 동안 하래.
들어오세요, 님.
옘.
아, 어, 오셨네.
어, 뭐야?
이거 쩔어요.
어? 나 왜 여기서 손, 나, 나 왜 여기서 태어나?
하고 들어오세요. 어? 안 주셨네. 제가 주셨는데.
개빡치네. 개빡치네.
두민이 돈, 아, 진짜. 저기요, 근데 이거, 이거 없으면 지금 못 캐는 건데?
예?
<laughs> 이거 없으면 못 캐는 거예요.
잠시만, 야! 야! 나 왜 버프 안 줘?
저기요.
야!
어디 계세요? 어, 저기 계시네.
죽여?
아, 아.
야, 야, 여기서 싸워. 싸워. 덤벼.
아, 왜요, 왜요, 왜요?
덤벼.
아, 따, 따, 따라, 따.
저 샹놈이 떨어지면 너 뒤지는겨.
이, 이. 네. 아, 에, 뚜, 뚜, 뚜. 아, 아, 어, 잠깐만, 나, 아, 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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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니, 십자가 또.
스피드, 스피드 대결.
아씨, 스피드 겁나 빠르네.
아, 스피드.
너 신속 붙어있지?
네.
이 샹놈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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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삿, 아삿, 아삿.
너 왜 이렇게 빨리 피, 빨리 차? 너 가만히 있어봐. 진짜로 가만히 있어봐. 너 이거 왜 이렇게 피 빨리 차?
그러게. 아삿.
나 안 해. 방송 때려쳐.
아, 네. 아, 죄송해요.
다른 맵 해, 다른 맵.
알겠어요. 내려왔어요.
다른 맵 해.
내려갔어요.
아, 이거 다 극혐 탈출맵만 만들어놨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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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러네.
극혐이야, 극혐. 핵극혐.
뭐하지? 슈퍼 파쿠르 맵.
야야, 그거, 그거, 그거.
슈퍼 파쿠르 맵.
슈퍼 빠꾸르맨, 빡빡.
파쿠맵.
슈퍼 잡초맨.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슈퍼 파쿠맵.
아.